김혜경의 시어머니가 그녀에게 얼마나 엄격했는지 아시나요? 김혜경은 늘 소박하고 겸손한 이미지로 알려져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녀가 평범한 집안 출신이라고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녀는 유복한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고 한때 피아노 교사로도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과 결혼했을 당시 시댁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시어머니는 혼수로 숟가락 하나와 진주 귀걸이 한 쌍만을 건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재명의 어머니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공중 화장실 청소 일을 하셨고 휴지를 팔거나 폐품을 모아 근근히 생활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썩은 과일로 허기를 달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혜경은 그 소박한 선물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고 오히려 감사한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받았습니다. 지금 그 숟가락은 부부가 청와대로 이사하면서 함께 옮겨졌고 김혜경 여사는 그것을 보물처럼 아끼며 방 안 잘 보이는 곳에 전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통령 취임식에서 화제를 모았던 진주 귀걸이는 바로 그때 시어머니께 받은 선물로 영부인의 우아한 품격을 상징하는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가정은 가난에서 벗어났지만